많은 레슨들을 통해서 또 프로들의 멋진 스윙들을 보고 따라하면서 아, 클럽은 끌고 내려와야 돼. 백스윙 때 만들어진 왼손목의 코킹각을 최대한 유지해서 끌고 내려와야 돼 라는 생각, 이것이 정답이라는 생각만으로 끌고 내려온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요.
네.
왼손목각을 이렇게 유지하고 끌고 내려오려고 하면 왼팔이 굉장히 경직되고요.
음.
경직된 왼팔 때문에 왼쪽 어깨가 타겟 방향으로 일찍 열립니다.
음.
그러면 공 쪽에 다다르는 길이가 짧죠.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더 덮여지고 몸이 앞으로 쏠리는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왼손목을 유지해서 끌고 내려오는 것이 답이 아니고 백스윙 top에서부터 충분히 클럽을 풀어줘야 돼요. 끌고 내려오는 동작을 공 던지는 걸로 비교하면 지나치게 끌고 내려오는 동작은 이런 느낌이에요.
네. 어.
어우.
세게 던질 수 없죠. 넓은 아크를 유지해서 뒤쪽에서부터 클럽을 던져줘야지 스피드를 낼 수 있습니다. 공을 멀리 던질 수 있는 것처럼 골프 스윙에 있어서도 백스윙 top에서 와 끌고 내려와가 아니고 올라갔으면 뒤쪽에서부터 충분히 클럽을 풀어주는 릴리스 동작을 취해야 됩니다. 릴리스라는 말 자체가 풀어주다죠. 백스윙 시 뒤로 위로 클럽을 감아 올렸으면 역순으로 클럽을 풀어주는 것이 릴리스예요. 뭔가 클럽을 끌고 내려와서 인위적으로 뭐 돌린다, 이것이 릴리스가 아니고 백스윙 올라간 역순으로 클럽을 풀어주는 게 릴리스다. 그렇게 풀어주면서 클럽을 던질 때 양손이 자연스럽게 교차가 되는 것이지, 끌고 내려서 동작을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면 좋은 타이밍을 만들 수가 없고 비거리를 늘릴 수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더 이른 타이밍에 여기에서부터 클럽을 던져줘야 돼요.
어.
역학적으로 봐서도 힘을 가장 많이 쓰는 구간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되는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서 최대한의 힘을 써주고 나머지는 여기에서 쓴 힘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나오는 것, 그런 스윙을 해야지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억지로 여기서 클럽을 끌어내린다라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아야 돼요.
음.
아, 이렇게 풀어줘? 이게 릴리스야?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저거 캐스팅 아니야?
음.
캐스팅과 릴리스의 차이는 뭐지? 라는 궁금증이 있을 텐데, 캐스팅이 된다라는 건 그냥 손목이 풀렸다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내려오는 길에서 손의 길과 헤드의 길이 있을 텐데 손의 길을 벗어나서 헤드가 이렇게 들어가면 캐스팅이 되는 거죠.
음.
음.
이 방향으로 클럽을 던지는 건 캐스팅이 아닙니다. 오히려 옳은 방향으로, 제대로 된 방향으로 클럽을 던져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클럽을 던져도 클럽 헤드는 여전히 내 손보다 뒤에 있고 어깨보다 뒤에 있죠.
네.
이 상태로 몸이 움직이면 클럽을 끌고 내려오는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음.
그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 굉장히 막 이렇게 막 끌고 내려온 동작들을 하잖아요.
맞아요.
이런 동작을 따라하려다가 함정에 빠져요.
아.
맞아요.
플레이어의 의도와 보여지는 동작의 차이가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장타자인 로리 맥길로이는 이런 연습을 해요.
던지는 연습인가요?
던지는 연습을 합니다.
오, 네.
아, 왜 할까요?
확실한 릴리즈를 하기 위해서?
그렇죠. 어쨌든 골프 스윙은 이 클럽 헤드를 빨리 휘두르는 거잖아요. 뒤쪽에서 클럽을 이렇게 휘둘러내는, 풀어내는 동작을 합니다. 플레이어의 의도는 그러한데 동작을 순차적으로 연결해서 보면 와, 끌고 내려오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지. 아, 끌고 내려오는구나 라고 해서 무작정 이렇게 갖고 내려오면 오히려 비거리가 줄고 슬라이스, 또 아이언에서는 뭐 생크가 나는 그런 샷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릴리스는 충분히 오른쪽에서 생각보다 훨씬 더 이른 타이밍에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올라가나요? 아, one on 될 뻔했어요. <laughs> 조금 짧았는데 조금 빗맞았어요. 하지만 릴리스를 이렇게 뒤쪽에서 잘 해주면 이렇게 스피드를 좀 빠르게 만들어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릴리스를 빨리 했을 때 장점이 또 하나 있어요. 그 클럽 헤드가 이게 들어오는 길이 길수록 더 힘을 만들기가 쉽잖아요.
네.
네.
내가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누군가를 펀치를 해요.
네.
요거는 힘이 많이 나지 않겠지만 이거는 힘이 되게 많이 나겠죠?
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나치게 이렇게 끌고 내려오면 헤드에서 공까지의 길이가 짧아요. 짧은 만큼 힘을 만들어낼 수가 없을 텐데 뒤쪽에서 풀어서 이렇게 내려와요.
어우, 굉장히 넓어요.
오, 공격할 수 있는 각도가 너무 엄청 넓네요. 그럼 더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캐스팅을 걱정하지 마시고요. 뒤쪽에서 충분히 릴리스를 해주게 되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더 이른 타이밍에 클럽을 던져줘야 돼요.
아마추어 분들이요.
네.
백스윙 top에서 넓은 원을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계속 잡아당겨요. 혹시 간단한 팁이 있을까요?
아름 프로가 성격이 좀 급해요. 네, 제가 이제 차차 풀어나갈 내용입니다.
<laughs> 네네.
자, 대략적으로 원리에 대한 이해가 됐다면 내가 연습을 하면서 이 동작들을 좀 체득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원리에 대한 개념이 정리가 되는 게 첫 번째예요. 무조건 끌고 내려오는 건 안 된다. 클럽을 풀어주는 동작을 먼저 해야 된다라는 원리를 이해하고요. 실제 동작에서 이 동작들을 좀 더 만들어 볼 텐데, 첫 번째는 굉장히 느슨한 왼팔이 있어야 됩니다.
음.
보통 지금 아름 프로가 질문했던 것처럼 이렇게 좁아지는 이유가 뭐 오른팔의 역할도 있을 수 있겠지만 왼팔이 경직돼서 당기면 좁아져요.
음.
왼팔이 느슨한 상태로 이렇게 내려와야지 넓은 아크로 더 힘있는 릴리스를 할 수 있습니다. 성인 남자 70kg의 몸무게라면, 저는 그거보다 좀 더 많이 나가긴 하지만 70kg으로 가정했을 때 양팔의 무게가 몸무게 한 10% 정도 돼요.
네. <laughs> 갑작스럽게. <laughs> 음.
왼팔이 3.5kg, 오른팔이 3.5kg, 양팔을 더하면 한 7kg 정도,
오,
어.
오,
10%의 무게가 됩니다. 클럽의 무게를 느낀다라는 건 쉽지 않죠. 뭐 클럽 해봐야 400g 정도잖아요. 3.5kg나 되는 왼팔의 무게를 좀 더 느끼게 되면 클럽을 던지기가 좀 더 쉬워집니다.
오.
그래서 왼팔이 느슨해야 돼요. 백스윙 top에서 딱 동작을 만들어 놓고 왼손 그립을 놨을 때 이렇게 버텨지는 느낌이 아니고, 왼손 그립을 놨을 때 왼팔은 그냥 툭, 툭 떨어질 수 있는 정도의 힘이 있어야지 당기지 않고 올바른 방향에서 확 클럽을 던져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포인트예요. 이 이미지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백스윙 올라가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게 아니고 <laughs> 툭 떨어지는 느낌.
퉁.
툭. 이러면 당겨지지 않기 때문에 타겟을 등지고 최대한 멀리 클럽을 던져낼 수가 있어요.
항상 이 대성 프로의 레슨을 들어보면 왼팔은 거들어야 된다. 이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것 같네요.
네. 그게 아마추어 골퍼들이 갖고 있는 고정관념들이 있어요.
네.
뭔가 왼팔은 펴야 되고,
넓게.
힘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근데 이 고정관념이 좀 깨지면 훨씬 더 좋은 비거리를 만들 수 있고 좋은 컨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부드러워질 것 같아요.
음.
그럼요. 일단 첫 번째는 왼팔이 느슨해야 되고, 두 번째 포인트는 클럽을 조금 더 던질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야 될 텐데, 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일단 길이가 변한 오른쪽 팔꿈치가 펴져야지 돼요. 이게 릴리스의 큰 포인트이긴 한데 너무 포괄적이다. 오른팔을 피는 게 잘 헷갈려.
네.
그렇다면 오른손 검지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립을 잡을 때 손에 느껴지는 압력점이 있죠.
네.
스윙 중에 느껴지는 손의 압력점은 따로 있습니다. 자, 백스윙을 해서 딱 잘 걸리면 오른손 검지에서 클럽의 무게가 잘 걸리게 돼요.
오, 네.
이 오른손 검지에 걸렸던 이 무게를 던져내는 거. 이게 클럽을 조금 더 이른 타이밍에 릴리스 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
오른팔이 펴져야 되지만 이게 너무 포괄적이고 감이 안 온다면 오른손 검지, 백스윙 top에서 딱 걸려있는 오른손 검지의 이 무게를 가지고 던진다 라는 느낌이면 훨씬 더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어,
한 번도 백스윙에서 이 클럽 무게를 느껴봐야겠다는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굉장히 직관적인데요?
잘못된 스윙을 하고 있었네요.
그렇죠? 비거리가 많이 안 나가죠?
<laughs> 네.
네. 왜냐하면
<laughs>
이걸 꽉 쥐고 있으면 얘가 몇 그램인지 무게를 느낄 수가 없어요.
생각할 겨를이
맞아요.
응?
없었어요.
아까 그리고 제가 왼팔 보여드렸던 것처럼 힘을 잔뜩 주고 있으면 이 팔의 무게나 뭐 클럽의 무게를 아예 느낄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이렇게 착 넘겨서 검지에서 무게를 느낄 수 있다면 이 무게를 이용해서 클럽을 던질 수도 있을 거고 훨씬 더 빠른 스피드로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공이 맞고 나서 뭔가 일을 하는 건 아예 무의미하잖아요.
네.
공이 맞기 전에 일을 해야 됩니다. 스피드도 공이 맞기 전 여기에서부터 써내야 돼요. 자, 그래서 느슨한 왼팔과 쳐주는 오른손 검지.
Good shot!
오, good shot.
완벽한 릴리스 타이밍.
네, 생각보다 훨씬 더 이른 타이밍에 릴리스를 해줘야 됩니다. 끌고 내려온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캐스팅 걱정하지 말고 백스윙 top에서부터 클럽을 던지는 릴리스, 풀어주는 동작에 집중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느슨한 왼팔과 쳐주는 검지가 있다면 여러분들의 비거리를 확 늘릴 수 있을 겁니다.
비거리를 향상하는 릴리즈 타이밍 방법을 만들려면 우선 왼팔을 느슨하게 힘을 빼줘야 하는데요. 백스윙 top에서 왼손을 놨을 때 툭 떨어질 수 있도록 힘을 빼주세요. 그리고 다운스윙 시 오른팔을 펴줘야 하는데요. 오른팔을 펴기 힘들다면 오른손 검지에 걸려있던 클럽을 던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세요.